자, 이제 교과서 본문 paragraph 삼 한번 공부해 볼게요. 제가 이제 앞에 학교 사진을 좀 넣어놨는데 생각해보니까 일 학년 학생들은 학교에 와본 적이 거의 없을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근처에 사는 학생들은 이렇게 오다 가다 봤을 수도 있겠지만 학교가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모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수업 영상 전에 사진을 한 컷씩 넣고 있는데 어, 우리 학교가 이렇게 생겼구나 보고 나중에 이제 실제 개학했을 때 학교 생활을 더 잘하고 또 빨리 적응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서 어, 넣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paragraph 삼 한번 해볼게요. 쭉 한번 간단하게 해석해 볼게요. 탐험하고요. 좁히세요. 당신의 선택사항을. 우리 지금 꿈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제 쭉 한번 탐험해보고 좁혀라. 네가 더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이제 좀 좁혀봐라 이 말입니다. 이제 표를 작성하세요. 직업에. 근데 어떤 직업이냐면 요 표현 많이 나오죠. Be based on 뭐뭐에 근거한 너의 자가평가 테스트 결과에 기초한 직업을 목록으로 한번 작성해 보세요 이 말이에요. 테스트 해봤더니, 자기 평가해봤더니 어, 이런 직업, 이런 직업, 이런 직업, 이런 직업 쭉 써보세요. 너의 job list에 대해서 너는 주의 깊은 연구를 해보세요. 뭐 하기 위하여? In order to 하면 뭐뭐 하기 위하여. 요거 생략해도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라고 했죠. 뭐뭐 하기 위하여. In order to 대신에 so as to 동사 원형도 같은 말이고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은 해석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다 이렇게 말했었죠. 그냥 알아뒀다가 해석할 때 잘 해라. 목, 원, 결, 이, 조항 기억납니까? 목, 목적. 우리 책에 나온 거 뭐뭐 하기 위하여 제일 많이 나온다고 했죠. 원인, 결과, 이유, 조건, 양보 이렇게 있다고요. 그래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은 해석하는 방법을 적절하게 잘 해야 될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삼 학년 수업하는데도 to부정사가 조건으로 사용되는 예가 나와요. 여기서는 뭐뭐 하기 위하여. 다시 돌아가면 당신은 주의 깊은 연구를 하세요. 뭐 하기 위해서? 배우기 위해서. 뭘 배우는데요? 첫 번째, 그 직업의 교육적인 필요사항. 두 번째, 전망. 세 번째, 잠재적인 수입 같은 것들. 잘 한번 알아보세요.
연구 좀 하세요 이 말입니다. After researching, 연구한 다음에는요, 제거하세요. 당신은 제거할 수 있습니다. 직업들을. 근데 그 직업에서 네가 더 이상 관심이 없거든 이 말입니다. 여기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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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나오면 해석하는 방법은 근데 그 선행사 전치사 이렇게 합니다. 해석하는 방법은 근데 그 선행사 전치사. 여기 보면 관계 대명사 앞에는 항상 선행사가 있죠. 선행사라는 건 명사입니다. 이 명사, 직업, 경력. 그러면서 이 관사, 관사는 저기서는 be interested in 이잖아요. 뭐뭐에 관하여 관심 있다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러면 당신은 제거할 수 있습니다. 직업을. 근데 그 직업에 관해서, 근데 그 직업에 있어서, 근데 그 선행사 전치사 which랑 career가 같으니까 번역하면 네가 더 이상 관심이 없는 그 직업은 지우라고요. 네가 쭉 리스트가 있었는데 보니까 네가 별로 관심이 없어. 어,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지우라고요. 오케이? At this point, 이 지점이 되면요. 당신은 갖게 될 겁니다. 두세 개의 직업들만 뭐한 남아있는 말이지. 명구, 명구, 전명구 너의 리스트에 다 지우고 나니까 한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만 남을 겁니다. 네가 원하는 직업이. Now have to gather. 모아야 합니다. 더 면밀한 정보를, 심도 있는 정보를 사람들로부터. 근데 어떤 사람인데요? 관계대명사. First hand knowledge. 직접적인 어떤 지식을 가지고 있는 직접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정보를 좀 모으세요. 당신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Who they are. 그들이 누구인지를 확인해 보고요. 그 다음에 동사 and 동사. 인터뷰도 한번 해보세요. 그 사람들이랑. 또 요청하세요. 그 사람들에게 job shadowing opportunity. 이거는 직업 훈련 기회죠. 직업을 그림자처럼 따라하는 어떤 기회니까 그 사람이랑 똑같이 따라해보는 거. 직업 체험 기회 이런 거겠죠. 직업 체험 기회 같은 것도 요구하세요. 되겠죠? 어, 특별히 어려웠던 내용은 없고요. 쭉 한번 읽어보면 되겠죠. 단어는 외워야 됩니다.